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박정호입니다. 자, 화요일 오후인데요. 오늘 엄청 덥습니다. 덥지만 시원한 소식과 시원한 해설로 여러분들의 더위를 날려드리겠습니다. 최진봉 교수 <laughs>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시원하게 입으셨네요 오늘.
반갑습니다. <laughs> 덥자.
<laughs> 밖에 너무 더워서 저도 자켓을 벗고 이러고 있는데, 자, 저희 바로 본론에 좀 들어가면, 이 검찰 개혁, 검찰 정상화 법안 입법 지금 어떻게 되는 겁니까?
밖에 너무 더워요 오늘. 아, 너무 더워요. 예, 잘하셨습니다. 예. 음, 음.
이거 완전히 혼란에 빠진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좀 미흡하지만 중재안을 가지고 통과를 시켜야 되는 상황인 거라고 보여져요.
네.
그러니까 원래 원안 얘기도 나왔거든요. 원안으로 가자 그러면.
어제 일부 이제 민주당 의원들이 의정실 앞에서 원안으로 가야 된다라고 외쳤어요.
그렇죠. 예, 예. 가야 된다 그렇게 얘기했죠. 근데 뭐 그게 이제 민주당 지지층들의 마음이지만 일단 정의당의 도움이 필요해요, 지금은.
네.
그러니까 필리버스터를 중단을 시킬 수 있는 의석수가 안 되잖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코로나 때문에 또 의원들이 다 못 모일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럴 수도 있죠.
민주당 마찬가지고.
예.
예.
그리고 수적으로 봐도 필리버스터를 강제 종료시키려면 180석 있어야 되는데 민주당만으로는 어렵고 또 뭐 양향자 의원 이런 분들은 또 다른 할 수도 있잖아요.
184. 예. 그렇죠.
그렇게 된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정의당의 도움이 필요한, 정의당은 개정안은 그러니까 그 합의안에 대해서는 동의를 했어요.
예, 예. 중재안에 대해서.
중재안에 대해서는.
네.
그러니까 정의당과 함께 손을 잡으면 필리버스터를 중단시킬 수 있는 의석이 되는 거죠, 결국은. 그래서 아마 중재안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국회의장도 중재안을 받아들이는 쪽에 함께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잖아요. 결국 힘을 실어주겠다고.
그렇죠. 그 중재안 발표하면서 사실은 이걸 깨면은 나는 그 다른 당 그 안으로 가겠다 이렇게까지 얘기했잖아요.
예, 예. 그렇죠. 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중재안을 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시간은 촉박하잖아요. 지금 수요일 날, 그러니까 내일까지는 본회의를 열고 이제 만약 회기를 쪼개려면 만약의 경우에 또는 필리버스터를 중단시키고 바로 상정을 시키려면 본회의에 내일 이제 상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단 말이죠.
네.
그런 상황에서 시기적으로 너무 촉박해서 만약 원안 처리하게 되면 정의당이 반대하거나 의장이 반대해 버리면 사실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해요. 시간이 5월 3일 날 지금 국무회의 통과시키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공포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그 시간표대로 가려면 지금 상황에서는 국회의장과 정의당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하다. 그런 어떤 이제 정무적 계산이 깔려 있다고 보여지고요.
네.
그래서 아마 합의안으로 조금 이제 수정을 할 겁니다. 물론 합의안의 그 내용 중에 전체 내용 중에 예컨대 일정을 좀 못 박는 문제 이런 문제를 좀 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계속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예.
경찰의 수사 능력이 어느 정도 올라오면 그렇게 돼 있어요. 애매하게. 그러면 그게 만약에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계속 질질 끌 수 있는 거잖아요.
알 수가 없는 거죠, 사실. 예.
경찰의 수사력이 아직 안 올라왔다 그러면서 계속 끌게 되면 한국형 FBI라 그러니까 완전히 수사권을 폐지하고 새로운 만들어지는 어떤 부서, 그게 중대범죄수사청이든 뭐든 한국형 FBI든 이런 곳에서 넘기는 시점을 좀 명확하게 세울 필요가 있다.
네. 수사기관. 네.
그렇지 않으면 계속 질질 끌어갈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결국 못 만들어져요.
그렇네요.
그러니까 수사권 폐지가 완전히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은 일정 부분 손볼 가능성이 있어요.
하하. 네.
언제까지 예컨대.
뭐 1년이면 1년, 6개월이면 6개월 뭐 그건 정하기 나름이라고 보여지는데 그런 부분들의 손을 좀 봐서 합의안 쪽으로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참 이 국회 일정이 좀 숨가쁘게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어요.
음. 음.
일정상 내일은 이제 본회의를 좀 열어서 해야 그 법안 통과시킬 게 두 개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야 돼요. 네, 맞아요.
막 하나씩 올려서 처리한다고 할 때 필리버스터를 하게 되면 종료시킨다고 하더라도 본회의 한 번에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음. 안 되죠. 맞아요.
두 번으로 하고 그 법안 또 처리시키려면은 어쨌든 뭐 세 번까지는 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시간으로 봤을 때는 내일 정도는 본회의를 좀 열어야 된다.
본회의가 열려야 돼요. 네, 그래야 돼요.
근데 박병석 의장의 의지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의지가 중요하죠. 뭐 언론에는 더 이상 말을 안 하고 아끼겠다 얘기를 했어요.
뭐 통화 좀 해보셨어요? 박병석 의장.
저하고요?
예.
아니요. 아, 뭐 없습니다.
친하지 않으세요?
전화번호가 없어요, 저한테.
<laughs> 아, 예, 전화번호 없어요.
<laughs> 전화번호가 저랑 별로 안 친하세요, 그분이.
<laughs> 네.
<laughs> 그분이 약간 안 친하십니다, 저랑.
안 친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랬으면 저를 뭐 어디로 불렀겠죠, 국회에서. 부른 적이 없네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조금 <laughs> 박병석 의장 약간 걱정되긴 해요, 솔직히 얘기해서 개인적으로. 이분이 입장을 갑자기 바꾸지 않을까 좀 걱정은 되지만 근데 그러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약속을 지키셔야 되잖아요.
자신이 한 마디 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중재안을 본인이 정말 중재를 해가지고 여야 합의로 중재안을 만들고 합의문까지 다 사인해서 의장 가운데서 사진까지 찍어서 다 언론에 나갔잖아요.
사인을 권성동 사인도 있고 박홍근 사인 있고 다 사인이 있어요.
사인했죠. 예, 다 있어요.
예.
그 사진 증거도 있고 잉크도 마르기 전에 이걸 뒤집는 빈대떡도 아니고 이걸 갖다가 뒤집으면 국민의힘이 의장도 상당히 기분 나쁠 거예요.
아, 예, 그렇죠. 예.
뭐 자기들 성과잖아요, 사실은. 어쨌든 그렇죠.
그렇죠. 중재안 만들어서.
그렇지. 강대강 대치로 가는 그 상황에서 중재안을 만들어 가지고 합의할 수 있도록 이끌어줬고 또 하나는 이건 권성동 의원의 말입니다만 본인의 불러준 거 뭐 본인이 제안했던 거 의장이 다 거의 수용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럼 의장 입장에서 얼마나 자존심 상하겠어요. 그렇게 요청한 거 다 들어주고 얘기한 거 다 들어줬는데 이제 와서 빈대떡 뒤집어 버리면 의장이 기분 좋겠습니까?
<laughs> 예. 파기를 했다.
아니 뭐 자기의 실적이라고 할 수 있고 자신의 성과라고 할 수 있는 의장 그 임기도 얼마 남지 않으셨잖아요.
그렇죠. 5월 말까지니까.
그런 상황에서 마지막 좀 유종의 미를 거두려고 했는데 이걸 걷어찬 거잖아요, 결국은.
네. 네.
그럼 의장 입장에서는 민주당의 의견을 안 따라주면 민주당이 가만히 있겠어요? 또 엄청나게 반발하지 않겠어요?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잖아요. 저렇게 사인까지 해가지고 저렇게 들고 사진을 저렇게 대문짝만하게 찍어놓고 지금 뭐 하는 행동인지 모르겠어요.
네. 아. 그렇죠.
저런 상황이라면 의장 입장에서는 그래요, 박죠.
표정도 밝아요. 권성동 원내대표 표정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의장 입장에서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laughs>
자기가 중재안 냈는데 물론 권성동 의원의 의견을 많은 부분 수용했다 하더라도 그런 성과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상황이 돼버렸고 이거는 이런 경우는 없어요.
아하. 예. 그렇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경우는 있지. 원내대표가 합의해 간 걸 의총에서 뒤집는 경우는 종종 있었어요. 그런 경우는 있었어요.
맞아요. 예, 예. 봤었어요.
근데 원내대표가 합의해 갖고 의총에서 통과를 해서 추임까지 받았어요.
네.
그런데 뒤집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예.
이건 헌정사상 제가 볼 때는 초유의 일이에요. 이게 뭐 하는 행동인지 모르겠어요.
아.
아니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은 대체 국회의원들 자기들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뭐예요?
네.
뭐 각자가 다 헌법기관이라며요. 입법부의 독립이 있다며요. 근데 지금 누구의 영향을 받고 이러는 거예요 대체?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지난주 금요일에 의총에 통과된 게, 그러니까 민주당은 통과되기 전에 국민의힘에서 우리가 받아들이겠다, 중재안 수용한다라고 먼저 얘기를 했어요.
예, 먼저 통과됐죠. 그랬죠. 그렇죠.
그다음에 민주당이 이제 원안으로 갈까 중재안 받을까 여러 가지 고심을 하다가 뭐 결국 중재안을 받았단 말이죠. 여러 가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주말 사이에 갑자기 기류가 달랐어요. 사실 주말 초반만 해도 권성동 의원 같은 경우는 SNS에 뭐 사과도 올렸지만 어쩔 수 없었다 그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렇지. 그렇게 얘기했죠. 본인도 설득하겠다. 그런 얘기도 했고.
근데 이준석 대표가 주말 일요일인가요? 그때 이거 안 된다. 내일 그러니까 월요일에 최고위에서 논의하겠다라고 했고, 권성동 대표도 어제 이 최고위 회의 과정에서 이거 다시 재논의해야 된다라고 입장을 바뀐 셈이 됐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주말 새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이거?
검찰.
검찰.
네, 검찰이 그렇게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의 기류가 완전히 이걸 뒤집어 엎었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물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잘 보세요.
검찰이 예.
이준석 대표도 처음에 합의가 되고 나서 합의문 저 쓰고 또 의총 그 추인까지 끝나고 나서는 절반의 성공이지만 그래도 뭐 긍정적으로 평가한 부분이 가져왔으니까 그래서 반대하지 않았어요, 처음에.
네. 보안 수사를 확보했다. 권성동 원내대표 말은. 네.
자, 윤석열 당선인 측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존중한다고 그랬어요.
존중한다고 했죠? 예.
반대한 적이 없어요, 처음에는.
그렇죠.
그러니까 양측 다 처음에는 문제가 없었어요.
처음에.
그래서 가는 줄 알았어. 그런데 주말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니까 검찰이 엄청나게 반발하면서 심지어는 윤석열 당선인까지 비판했어요.
그렇죠.
그랬잖아요. 검찰 내부에서 우리 믿었던 윤석열 당선인이 어떻게 이럴 수 있냐.
네.
검찰 출신 검찰총장까지 했던 분이 거기에다 한동훈 이제 후보자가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이준석 대표가 통화했다잖아요.
네.
저는 그 상황에서 얘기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검찰이 이런 기류. 그러니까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 입장에서는 검찰의 기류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고, 윤석열 검찰총장 이제 전직 검찰총장 지금 당선인이잖아요.
네.
당선인도 검찰 후배들의 반발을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상황이 됐다고 저는 봐요. 본인의 정치적 기반이잖아요.
네.
검찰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고 다 후배들이 본인에서 반대 의견을 내고 있는 상황을 상당히 당황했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아하, 예. 그래요.
이 정도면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 보니까 검찰이 의외로 지금 엄청나게 반발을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공수처법 통과될 때도 이렇게 얘기 안 했어요. 검찰이 이렇게 반발 안 했다니까요. 근데 중재안 그것도 입법부가 정말 합의 정신, 타협의 정신, 대화의 정신, 협치의 정신을 가지고 만든 법에 대해서 자기들한테 불리하다고 이렇게 반발하고 우리나라 어떤 행정 조직도 이렇게 반발하는 데가 없어요.
네. 네.
어디가 그런 데가 있습니까?
그렇죠. 사실은.
여가부 폐지하겠다고 그렇게 떠들고 다니는데 여가부에서 무슨 여가부 공무원들이 반발해요? 그런 적 없잖아요.
언제 그런 적 있었어요?
없죠.
아니 그러니까 검찰만 유일하게 그래. 근데 그것도 그냥 넘어가요 또 우리는.
음.
만약에 공무원들이 정치 결사체나 아니면 집단 행동을 했을 때 검찰이 수사하고 조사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잖아요.
네. 어.
본인들의 집단 행동에서 왜 수사 안 하는 거예요? 그럼 대체 이거 말이 됩니까?
<laughs> 예.
근데 어쨌든 이런 검찰의 반발, 이런 반발이 검찰총장 출신인 윤석열 당선인도 당황하게 만들었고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가 이 의견을 이준석 대표한테 전달한 것으로 보여지고 그럼 이준석 대표가 거기서 분위기를 바꾸기 시작하는 거죠.
음. 네. 음.
그러니까 권성동 지금 뭐죠? 원내대표 입장에서도 이런 압박이 들어오니까 견딜 수 없게 된 거죠.
네. 아하.
아마 당선인 입장을 바꾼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 이것도 추측이고.
네.
그래서 그 의견이 권성동 원내대표한테 전달이 됐고 권성동 원내대표도 처음에는 설득하겠다 얘기하다가 갑자기 최고위원회 가가지고는 같이 그들과 함께 만장일치로 이거 다시 논의해야 된다.
음. 그러게요.
이거는 본인한테는 엄청난 치명상이거든요.
음.
정치인으로서 원내대표의 지도력이 완전히 무너지는 거예요.
그럼요. 원내대표 합의해서 의총에 추인도 받았는데 갑자기 뒤집었어.
근데 그걸 뒤집나 본인 입으로 뒤집어요. 그 당선인의 얘기가 아니면 그렇게 하겠냐는 거예요.
하.
제 말은. 원내대표 입장에서.
아.
그리고 가장 친한 분 중에 한 분이잖아요. 당선인하고 윤핵관 중에 윤핵관이라고 얘기하고.
윤핵관 죽마고우라고 했었는데.
그렇지. 그런 상황에서 권성동 원내대표가 저렇게 나온다고 하는 것은 당선인의 입장의 변화, 기류의 변화가 결국 이런 일까지 불러오게 된 거고 거기에는 검찰의 조직적인 반발에 영향을 미쳤다.
네. 음.
이렇게 저는 보는 거죠.
네. 어제 권성동 원내대표가 윤석열 당선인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예.
만나서 30분 정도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그 내용은 알리지 않고 있지만 어제도 뭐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면서 여러 가지 이 사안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할지, 앞으로 어떻게 할지, 어떻게 어떻게 진행될지 여기에 대한 얘기가 좀 있었겠네요. 아무래도.
그럴 수 있다고 저는 봐요. 어떤 형태로 갈지. 일단 뭐 민주당에서 밀어붙이는 것을 물리적으로 막을 수는 없어요. 현재 상황에서는. 왜냐하면 의석수가 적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건 뭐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는 거죠.
의석수가 안 되기 때문에. 네. 음.
근데 판단은 여러 가지 했을 거예요. 아마 그 당선인 측의 판단을 제가 그냥 예측해 보면 이게 정무적으로 나쁘지 않을 거라고 판단했던 것 같아.
예, 예.
이게 무슨 말이면 깨고
아, 정무적으로 깨고.
이제 본인의 길을 가는 거, my way로 가는 것이 그러니까 검찰의 지지를 얻기도 하지만 선거에서 불리하지 않을 거라고 판단했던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그 판단이 맞을 거라고 저는 보진 않습니다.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실 이제 그 중재안이 나오기 전에 상당히 여론이 그 민주당이 좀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 부분이 있었어요.
음.
그게 이제 양향자 의원 문제 그리고 민형배 의원 문제, 이 문제가 드러나게 되고 또 뭐 20명이 뭐 감옥 간다 어쩐다 이런 얘기 나오고 이러면서 여론이 상당히 안 좋아졌는데 중재안 나오고 이러면서 다시 여론이 돌아선 거잖아요, 결국은.
뭐 양향자, 예. 민형배, 아. 예.
근데 그 여론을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명시적으로 보면 언론에서 보면 특히 조중동이나 보수 언론에서는 검찰 수사권 폐지를 검수완박이란 말, 부패가 뭐 판을 칠 거다.
음. 부패 완판.
예, 이런 얘기로 지금 몰고 가는 거잖아요.
<laughs> 아.
프레임을 만들고 있는 거잖아요. 그 여론이 어느 정도 작동하고 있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손해본 거 없다고 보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정치인들의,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른바 공직자와 선거가 빠진 부분, 검찰 수사 그 부분에서 이게 정치인들에게 유리한 그 부분을 살려둔 거다.
그렇죠. 예, 그걸 부각시키는 거잖아요. 그렇지.
이런 비판을.
그렇게 주장하면서 여론을 본인들한테 유리한 쪽으로 끌고 가면 이걸 반대한다 하더라도 본인들한테 불리하지 않은 상황이 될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네.
근데 그게 과연 맞을 거냐?
네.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검찰의 이런 조직적 행동에 대해서 반발 심리가 분명히 있어요, 여론이.
네.
그리고 실제 여론조사 결과도 보면 거의 절반이에요. 그러니까 검찰이 이런 행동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냐 부정적으로 보냐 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검찰이 이런 집단적인 행동에 대해서 집단 반발에 대해서 국민들은 그렇게 고운 눈으로 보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보수층이나 보수를 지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볼 수 있겠지만, 그렇죠.
음. 음. 네. 지지층 결집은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중도층이 과연 그쪽으로 다 넘어갈 거냐 하는 부분은 이제 지켜봐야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네. 음. 네.
그리고 중재안을 본인들이 번복함으로써 신뢰를 깨뜨리고 국민의힘의 어떤 뭐랄까요, 공당으로서의 역할 자체에 상당히 부정적 이미지가 생겼어요.
음.
사당화됐다. 이런 비판을 피할 수 없게 된 거죠.
아하.
그러니까 그게 이제 결국은 권력의 정점에 있는 당선인에 의해서 공당이 본인들이 그렇게 의원총회 추인까지 받은 내용을 하루아침에 뒤집는 이런 행동이 일어난다고 하면 국민의힘이 과연 정당으로서 견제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정당인 거냐 하는 부분에 의문이 생기지 않겠어요?
사당화됐다. 네. 음. 음. 아, 청와대 뭐 이 여의도 출장소처럼 전락하는 상황.
뭐 그렇게 보여지는 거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죠.
아하.
어떻게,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네.
합의하기 전에 제가 볼 때는 한 세 번 정도 만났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국회의장, 양당 원내대표가 만나서 조율하고 이거 합의문 만들고 이런 과정에, 그렇죠.
음. 네. 불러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권성동 원내대표가 <laughs> 내용을.
불러줬다고 권성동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laughs> 네.
그 얘기를 그러면 그 논의 과정의 얘기를 윤 당선인한테 얘기도 안 하고 권성동 원내대표가 혼자서 결정했다고 생각하세요? 그렇게 뭐 겉으로는 얘기하지만.
지금 공식적으로 배현진 대변인 확인한 거는 통화를 했다고 해요. 중재안 만들 때.
그래요. 네, 통화를 했죠.
예. 그 당시에.
그럼 통화를 하는 과정 그 얘기 안 했겠냐고요. 그러면 반대로 얘기하면 이렇게 중요한 사안, 이 검찰과 관련된 사안이고 당선인 입장에서 상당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이 사안은.
아.
근데 이 사안에 대해서 당선인의 의중이나 의견을 묻지도 않고 권성동 원내대표가 단독으로 했다?
음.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아.
그런 일이 일반적으로 일어나지도 않고요.
네.
그게 말이 됩니까? 원내대표가 물론 협상을 하지만 뭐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대표, 남북 대표가 만나서 회의한다.
네.
그러면 그 남북 대표 그 사람 둘이서 알아서 결정하는 거예요?
아니지.
협의 내용 가지고 다 본국에 물어보고 합의하고 그리고 또 다시 모여서 얘기하고 그러면 조율해 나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당선인이 몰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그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끊어질 수 있는 문제도 아니고, 그러면 처음에 당선인의 입장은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로 가면 괜찮겠다고 생각하고 합의를 해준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네. 음. 네. 맨 처음에는.
근데 이거를 뒤집는다? 이게 과연 그러면 이 정당이, 아니 아무리 청와대에 권력이 있고 지금 현재 당선인에게 권력이 있고 당선인의 의도가 이렇다 하더라도 의원들이라는 분들이 그렇게 하면 행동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하. 네. 음.
근데 저는 이런 부분이 국민들한테 상당히 큰 실망감을 줄 거라는 거예요.
음.
국민들이 볼 때 국민의힘에 대한 그 어떤 신뢰가 있겠냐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음.
그래서 주도권이 다시 민주당으로 저는 넘어왔다고 생각해요.
네.
지난번에 아까 말씀드린 양향자, 민형배 의원 관련해서 논란이 있으면서 약간 분위기가 안 좋아졌다가 국민의힘이 하루아침에 이 협치 또는 합의, 중재안 이 부분을 완전히 뒤집는 바람에 결국은 국민의힘을 믿을 수 없는 정당이라는 이미지가 생겼고 결국 민주당이 이걸 추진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동력을 확보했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이렇게 추진한다 한들 그렇게 나쁜 결과가 나올 거라고 보지 않아요.
네. 아. 동력이 확보됐다. 네. 근데 국민의힘은
근데 국민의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 전에 여론대로 갈 거라고 생각해요.
아하.
그래서 자꾸 지금 국회의원들이 자기들 그걸 뺐다 이걸 가지고 프레임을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네네네.
근데 그걸 뺐냐 그러면 부패범죄 남아있잖아요.
음. 네.
부패범죄하고 경제범죄는 남겨둔 거잖아요.
그렇죠.
한시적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그 공직자 범죄수사청인가요?
네.
그러니까 중대범죄수사청 만들기 전까지는 한시적으로 검찰이 수사하게 돼 있어요.
중대 범죄수사청. 음.
근데 그게 예를 들면 부패범죄 같은 경우에는 부패 경제는 남겨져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예를 들면 뭐 공직자가 부패한 행동을 하거나 아니면 뇌물을 받거나 이러면 처벌 가능해요.
네. 그렇죠.
수사 가능하고. 제 말은 선거법 같은 경우에 선거사범들 같은 경우에는 6개월이라는 거 가지고 또 문제를 삼던데 선거사범은 실제적으로 수사를 지금도 경찰이 1차적으로 다 합니다.
네. 검찰은. 음.
그중에 검찰이 볼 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만 또 해요, 수사를.
골라서 하는 셈이죠.
골라서 하는 거죠.
예.
근데 거의 대부분 뭐 99%, 98%는 경찰이 하고 있어요, 지금도.
음.
근데 이걸 뺀다고 해서 그러면 경찰의 수사가 미진하다고 생각하고 경찰의 수사를 제대로 못한다는 전제하에서 비판을 하는 것이지 수사를 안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아. 그렇죠.
피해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 어.
아예 그러면 선거사범 수사를 안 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수사를 하고 있어요. 다만 경찰이 수사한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보완 수사는 요청할 수 있지만 본인들이 직접 수사는 안 하는 거잖아요. 그 차이예요.
음.
그러면 이렇게 반대하고 이렇게 지금 문제를 삼는 사람들의 전제는 경찰은 능력이 부족해.
음.
경찰은 수사하는 능력이 부족하니 검찰이 반드시 수사해야 돼. 그렇다고 해서 본인들이 다 수사하냐?
네.
그것도 아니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몇 개의 수사만 본인들이 찍어서 해요.
뭐 인력도 안 되고 할 수도 없죠, 사실은.
그리고 할 수도 없어요.
그 다.
왜?
예.
그런데 마치 모든 걸 자기들이 했던 것처럼 지금까지 선거 범죄를, 그것도 아니잖아요.
예.
선거 관련된 수사는 경찰 1차적으로 했고 필요시에 의해 검찰이 필요하다면 몇 개를 했던 거예요, 선택적으로.
네. 음.
근데 마치 수사가 아예 안 되는 것처럼 프레임을 몰고 가는 것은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정무적인 판단을 해서 국민의힘은 우리가 유리할 거다, 자기네들이 유리할 거라고 하는데 그게 안 될 거다라는 게 최진봉 교수의 말씀이고, 그러면 정무적인 판단했고 또 하나는 어떤 생각이 있을까요?
예.
이게 이렇게 중재안을 깨고 파기를 하면서 좀 시간을 끌어서 결국에는 이번 이 정부 하에서 통과되지 않을 수 있다.
맞아요. 그렇죠.
윤석열 정부에서 통과가 되면은 거부권 행사하면 된다.
그렇죠.
이런 생각도 할 것 같아요.
그런 생각도 하고 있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물리적으로 사실은 시간이 타이트한 건 맞아요.
예. 그렇죠. 예.
정말 정말 깨끗하면 안 돼요.
하나만 좀 삐끗하면은 그냥 안 되는 거잖아요.
예, 5월 3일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런 스케줄을 가는 거에서 하나라도 문제가 발생하면 5월 3일에 안 될 가능성이 있어요.
예.
그것도 노렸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게 되면 결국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취임하고 나면 거부권 행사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제가 볼 때는 거의 99% 거부권 행사할 거예요. 뭐 지금 그러니까요.
뭐 부패 완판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주장하니까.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그것도 노렸을 수 있죠.
예.
그러니까 어떤 형태로든 국회의장을 압박하든 본인들이 뭐 어쨌든 회의 과정에서 뭔가 좀 딴지를 걸든 이래가지고 자꾸 시간을 delay 되게 만들고 늦춰서 결국은 통과가 5월 3일 전에 안 되도록 만드는 것.
네. 아하.
그것이 이제 국민의힘의 또 다른 전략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우리 최진봉 교수님은 어떻게 좀 예상하세요? 지금 법사위도 이제 소위가 이제 열려서 어제 다 못한 걸 들여다보고 아마 오늘 법사위 전체회의 처리할 것 같아요.
네, 처리하죠.
근데 이제 본회의는 또 다른 문제긴 한데 어떻게 좀 예상하십니까?
저는 통과될 거라고 봐요. 그쪽에도 무게를 싣고 싶어요.
네.
희망사항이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laughs>
민주당 입장에서는 지금 이거를 만약 밀리게 되면 민주당은 엄청난 후폭풍을 맞을 거예요. 지지자들한테.
아, 지금은 또 이제 국민의힘이 몰리는 느낌인데 그렇게 통과가 안 되면 민주당이
네. 안 되면 민주당이 이제 지지자들한테 얼마나 비판을 받겠어요. 예를 들어서 최선을 다했는데 정말 뭔가 통제할 수 없는, 그러니까 컨트롤할 수 없는 어떤 그 이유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해가 되지만 그게 아니고 이걸 뭐 대강 느슨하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상황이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아하.
그러면 지금 모든 그 민주당 국회의원들한테 비상대기력 내려놓고 지금 추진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언제든 본회의가 열릴 수 있도록. 중요한 건 이제 박병석 의장의 태도예요.
그렇죠.
그게 없죠.
그럼 민주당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나 민주당은 명분은 있어요. 그렇게 약속했지 않냐.
네.
의장이 그렇게 약속해놓고 이제 와서 약속을 안 지키면 어떡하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결국은 그 명분을 의장이 과연 피할 수 있겠냐는 거야. 제가 볼 때는 그럴 수 없다고 봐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요.
임기도 얼마 안 남았는데 본인은 어쨌든 민주당 출신의 국회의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죠. 민주당 출신이죠.
네, 민주당 출신이잖아요.
네.
본인의 지지기 만든 민주당이에요. 본인이 그냥 이걸 그냥 계속 뭐 예를 들어서 합의하라 이럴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본인이 낸 중재안을 가지고 합의를 이끌어냈는데 그걸 완전히 손바닥 뒤집어 가지고 본인의 명성에도 누가 되게 만들었고 합의 정신도 깼고 국회가 결국은 그 행정부 또는 뭐 정치 권력에 의해서 휘둘린다는 모습을 보이고 이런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국회의 명예에 상당히 큰 저는 훼손이 왔다고 보거든요.
그렇죠. 네. 아하. 네. 아. 그렇네요. 그렇죠. 입법부가 흔들릴 수 있는 그런 상황 되겠죠.
그렇죠. 이런 상황인데 국회의장이 그런 부분을 바로잡기 위해서라도 이 부분을 약속대로 지키지 않으면 국회의장도 함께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네.
국민들도 국회의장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을 할 겁니다.
아하.
그런 부분이 작동한다고 하면 저는 국회의장이 민주당의 요구를 요청을 그냥 묵살하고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봐요.
네. 사실 이제 민주당의 요청도 아니고 박병석 의장이 본인이 얘기했던 그 얘기이기 때문에 그대로 지킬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렇게 예측해 주셨는데 다음.
본인이 약속한 거잖아요.